자유여행으로 직접 방문한 경험을 바탕으로 만드는 미국 국립공원 완전정복 유튜브 시리즈의 14화는 미서부 네바다주의 유일한 내셔널파크인 그레이트베이슨 국립공원입니다. 위기주부는 코로나가 한창이던 2020년 8월에 10일간의 자동차 여행에서 방문을 했었는데요. 특히 북부 네바다를 횡단하는 50번 국도는 미국에서 가장 외로운 도로로 알려져 있는데, 위기주부의 블로그에서 두 편으로 소개한 횡단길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어스로 국립공원의 위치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라스베가스에서 북쪽으로 약 500km 떨어진 유타주와의 경계 부근 황무지에 자리 잡고 있어서 알고도 찾아가기가 쉽지 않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원 북쪽 휠러피크 지역을 이제 소개할 예정이고요. 남쪽에는 미국 최대의 석회암 아치라는 렉싱턴 아치 바위가 유일한 볼거리지만 진입로가 비포장이라서 일반 여행객의 방문은 어렵습니다. 참고로 그레이트 베이슨은 말 그대로 네바다주 거의 전부와 유타주 절반 이상을 포함하는 대분지로 그 가운데에 해발 4000m 가까이 솟은 산이 1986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것입니다. 그럼 이제 네바다주의 그레이트베이슨 국립공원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합시다. 입구 마을인 베이커에 있는 비지터 센터에 먼저 들러서 공원에 대한 소개와 기념품 구입을 한 후에 우리는 일단 선착순 캠핑장인 어퍼레만크릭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도에 표시된 휠러피크 시닉 드라이브를 따라서 해발 3000m가 넘는 제일 꼭대기의 주차장까지 약 1000m의 고도차를 단번에 자동차를 몰고 올라가는 것부터 그레이트베이슨 국립공원 관광의 시작입니다. 특히 해발 2500m가 넘어가면서 도로 좌우로 나오는 나무들은 아스펜인데 가을에 단풍이 들어서 노랗고 빨갛게 변한 모습이 맨 처음에 소개한 표지의 사진이고, 중간에 나오는 전망대에서 이렇게 두 개의 가장 높은 봉우리와 그 사이에 남아있는 빙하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은 여기 꼭대기 trailhead에서 먼저 두 개의 작은 산정호수를 찾아가는 알파인 레잉스 트레일을 했는데, 당시에 위기주부가 머리에 액션캠을 부착하고 걸으면서 찍은 동영상입니다. 잘 만들어진 나무다리도 지나고 트레일 옆에 돌탑도 쌓으면서 걷다 보면 휠러피크 정상으로 향하는 갈림길이 나옵니다.
시간과 체력이 되시는 분은 이렇게 해발 4000m에 가까운 바위산 정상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대분지 사막의 한가운데 우뚝 솟아있는 높은 산길에 한없이 맑은 공기를 마시며 천천히 1시간 가까이 걸으면 첫 번째 산정호수인 스텔라 레이크가 나오는데 우리가 방문했던 8월 말이 호수에 물이 가장 적은 시기로 생각됩니다. 특히 여기서 찍은 밤하늘의 사진이 유명한데 일단 trail 소개를 마친 후에 나중에 보여드리기로 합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루프 trail을 따라 평탄한 길을 30분 정도 더 걸으면 두 번째 테레사 레이크를 만나게 됩니다. 그레이트 베이슨 국립공원에 오셔서 한나절의 시간 여유가 있으시면 반드시 걸어보셔야 하는 trail이 이 두 개의 산정호수를 돌아보는 것이고요. 내려오는 길에 시간 여유가 있으시면 갈림길에서 브리슬콘파인 그로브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잣나무의 일종으로 한국말로 강털 소나무로 보통 부르는 브리슬콘 파인은 메마르고 척박한 땅에서 5,000년을 사는 장수식물로 유명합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대분지 지역의 대표적인 서식지가 이 국립공원과 화이트 산맥인데 예전에 캘리포니아 인요국유림 화이트 산맥의 Ancient Forest를 방문했던 모습은 역시 블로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 강털 소나무들이 모여 사는 브리슬콘 파인 그로브를 찾아가는 trail은 산비탈을 따라 만들어져서 조금 힘들기는 했지만 맑은 공기를 마시며 탁 트인 경치를 구경할 수가 있었습니다. 등산로 옆으로 몇천 년은 된 나무들이 등장하다가 그로브에 도착했다는 안내판이 나옵니다. 안내판에는 이 나무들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짧은 루프를 돌면서 살아있는 또는 죽어서도 쓰러지지 않고 서있는 전설의 나무들을 구경하시면 됩니다. 브리슬콘 파인은 이런 척박한 환경에서 매우 치밀한 나이테를 만들며 천천히 자라기 때문에 나무가 죽어도 썩지를 않고 물과 바람에 풍화가 되어 깎여나갈 뿐이라서 완전히 죽은 후에도 1000년 이상을 더 꼿꼿하게 서 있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1마일을 계곡을 따라 더 올라가면 절벽에 매달린 빙하의 바로 아래까지도 갈 수 있다고 하지만 우리는 고산지대에서 이미 3시간 이상 trail을 했기 때문에 그만 캠핑장으로 돌아갔습니다.
미리 텐트를 쳐둔 캠핑장으로 돌아와서는 빙하가 녹은 개울에 담궈 놓았던 시원한 맥주와 함께 숯불 스테이크를 가족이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우리가 잤던 날은 보름달이어서 별을 보기 좋지는 않았지만 그레이트베이슨 국립공원은 세계 깜깜한 밤하늘 협회가 지정한 최고 등급의 공원으로 이렇게 멋진 밤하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하므로 혹시 숙박을 하신다면 그믐달에 맞춰서 방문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날 아침에 우리는 사슴 가족의 배웅을 받으며 캠핑장을 떠나 산 아래에 있는 레만 케이브로 갔는데 아쉽게도 동굴 투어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중단된 상태였습니다. 네바다주에서 가장 큰 동굴인 레만 케이브는 이곳이 국립공원으로 지정되기 100년도 전인 1880년대에 발견된 이후부터 인기 있는 관광지였고 현재 가이드 투어를 통해서만 내부 구경이 가능한데 여름철 성수기에는 항상 매진이 되기 때문에 30일 전에 반드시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위기주부도 이 동굴 투어를 하기 위해서라도 그레이트 베이슨에 반드시 다시 가봐야 하는데요. 저희가 못다 했던 글레이셔 트레일과 밤하늘의 별보기, 그리고 이 레만 동굴 투어까지 하시면 정말로 일반 관광객으로는 그레이트 베이슨 내셔널파크를 완전 정복했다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라스베가스가 있는 네바다주의 유일한 내셔널파크인 그레이트 베이슨 국립공원을 완전 정복하는 방법의 설명을 마칩니다. 동영상을 끝까지 잘 보셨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으며 위기주부의 유튜브 구독하기를 해주시면 앞으로 계속 이어질 예정인 다른 미국 국립공원들의 소개 동영상도 편하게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